치주 파트 연습문제 구십일 번, 네, 강혜인 환자분입니다. 강혜인 환자분은 삼월 십팔 일과 사월 이십오 일 이틀에 걸쳐서 내원하셨는데요. 삼월 십팔 일 날은 아래 어금니 쪽이 아픕니다 라고 하는 씨씨를 가지고 내원하셨고요. 전악 파노라마를 촬영한 결과 케이 공오 점 삼공 만성 단순 치주염으로 진단이 되셨어요. 그래서 전악 스케일링을 진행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사월 이십오 일 날은 한 달 정도 뒤에 오셔서는 어, 이십육, 칠 번에 관련해서 gingival curettage 치주 소파술 진행하셨고, 네, 삼십사 번에서 칠 번까지도 똑같이 동일하게 curettage 진행하셨네요. 그러면 한 번씩 청구를 해볼까요? 일단 환자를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월 십팔 일 날짜를 먼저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악 치석 제거 하시고, 치석 제거 여기서는 연일회가 아니라 삼분의 일 학당이겠죠? 왜냐면 넥스트 치주 치료가 있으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파노라마도 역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제 이제 프로그램에는 파노라마 필름이 묶음 코드로 되어 있는데 우리 교재에서는 디지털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필름 재료도에 관해서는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초진으로 두고 전악 치석 제거 진행하고, 이렇게 월이 지날 때는 치주 치료 예정이다 라고 하는 내역 설명을 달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월 십팔 일 날 네, 총 진료비는 팔만 구천삼백오십 원, 본인 부담금 이만 육천팔백 원 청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사월로 넘어오셔서 사월 이십오 일 날 오셨을 때는 이때는 초진이 아니라 재진입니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치주 어, 같이 만성질환 치료의 종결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어, 초재진 산정 기준이 삼십 일이 아니라 구십 일 단위로 산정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어, 때는 어, 삼십 일은 넘었지만 구십 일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재진으로 두고 앞서 이어지는 치주 치료의 연장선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칠 번에 관해서 네, curettage를 진행하셨는데, 자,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치주 소파술은 한 악의 삼분의 일 학당 했을 때 삼 회를 넘어가지 않고 전 악으로 했을 때 삼분의 일 학당 육 회를 넘어가지 않는다면 네, 한두 개 치아만 했을 때도 백 퍼센트 인정하겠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십육, 칠 번에 관해서 치아가 두 개이지만 한 부위로 인정해서 치주소파 일 회로 산정하실 수 있고요. 상악의 구치부니까 어, 마취는 전달 마취를 했을 때는 후상치조지만 지금 우리 교재에서는 치면 마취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달 마취를 치면 마취로 변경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프디카인 원 앰플 쓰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 가셔서 같은 날 삼십사 번에서부터 삼십칠 번까지 네, 동일한 행위인 치주 소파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치주 소파술 진행했는데 하악은 전달 마취를 진행했네요. 하악 구치부의 전달 마취는 네, 맞습니다. 하치조 신경 전달 마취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고 리도케인 앰플 원 앰플 쓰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뭐가 하나 좀 허전하죠. 뭐가 없어졌을까요? 맞습니다. 마취와 같이 따라붙는 의약품 관리료는 의원급은 일 일당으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횟수당이 아니라서 이렇게 앞에 일 번 처치에 있기 때문에 별도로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약을 주셨어요. 아목시스 캡슐하고 타이레놀을 하루치 처방하셨네요. 어, 처방전 번호는 십 번입니다. 그래서 저장 닫기 하시면 강혜인님의 사월 이십오일은 재진으로 두시고 이십 번대와 삼십 번대 치주소파술 하악의 전달마취, 상악의 치면마취에서 총진료비 육만 칠천이백이십 원, 그 다음에 어, 본인 부담금 이만 백 원으로 저희가 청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